약을 챙겨 드시는데도 몸이 안 좋아지신다고요? 진짜 보약은 약국이 아니라 하늘에 있습니다. 하루 15분 햇빛만 제대로 쬐어도 몸이 스스로 약을 만들어냅니다. 비타민 D가 생기고 혈압이 내려가며 기분이 밝아집니다. 햇빛은 돈이 들지 않는 최고의 치료제이자 우리 몸을 움직이게 하는 자연의 의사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하루 15분 햇빛으로 면역을 되살리고 걷기와 함께 몸을 회복시키는 루틴을 알려드립니다. 매일 정성껏 만드는 어르신정보TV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햇빛이 피부에 닿으면 콜레스테롤이 변해서 비타민 D가 만들어집니다. 이 비타민 D가 간과 신장을 거치며 활성형으로 바뀌면 뼛속 칼슘을 단단히 붙잡고 염증을 줄이며 심지어 암세포의 성장 속도까지 늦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햇빛을 멀리하면 면역이 약해지고 감기나 대상포진 같은 바이러스성 질환에 잘 걸립니다. 피로가 쉽게 쌓이고 아무 이유 없이 무기력해지는 것도 비타민 D 부족 때문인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65세 이상 어르신은 피부에서 비타민 D를 만드는 능력이 20대의 절반 이하로 줄어듭니다. 그래서 의식적으로 햇빛을 쬐어야 합니다. 하루에 단 15분이면 충분하지만 그 15분이 몸의 면역 체계를 바꿉니다. 햇빛은 비타민 D만 만드는 게 아닙니다. 기분을 바꾸는 호르몬도 만듭니다. 햇빛을 받으면 뇌에서 세로토닌이라는 행복 호르몬이 분비됩니다. 이 호르몬은 마음을 안정시키고 우울감을 낮춥니다. 그리고 밤이 되면 세로토닌은 멜라토닌으로 바뀌어 숙면을 돕습니다. 낮에 햇빛을 쬐야 밤에 잠이 깊어지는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햇빛을 받지 않으면 뇌는 시간 감각을 잃고 밤이 와도 낮인 줄 착각합니다. 결국 밤에 뒤척이고 새벽에 깨는 일이 반복됩니다. 낮의 빛이 밤의 잠을 만든다. 이 사실을 기억하세요. 햇빛은 아무 때나 쬐는다고 좋은 게 아닙니다. 시간대가 중요합니다. 가장 좋은 시간은 오전 9시에서 11시 사이입니다. 이때 자외선이 너무 강하지 않으면서도 비타민 D 합성이 가장 활발합니다. 팔과 다리를 노출하고 10분에서 20분만 걸어도 충분합니다. 피부색이 하얀 분은 짧게, 어두운 분은 조금 더 길게 쬐면 좋습니다. 그리고 반드시 유리창을 사이에 두지 말고 직접 햇빛을 맞으세요.
유리창은 자외선 B를 통과시키지 않기 때문에 창가에 앉아 있어도 비타민 D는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햇빛을 쬐 때는 그냥 서 있지 마시고 걸으세요. 걷기는 혈액순환을 도와 심장과 뇌, 근육을 건강하게 만듭니다. 햇빛은 면역을, 걷기는 순환을 담당합니다. 이 둘이 만나면 몸의 활력이 다시 살아납니다. 하루 10,000보를 채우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매일 15분 꾸준히 걷는 것이 훨씬 중요합니다. 햇빛 아래 걷는 15분은 약국에서 살 수 없는 보약입니다. 혈압이 안정되고 다리 혈류가 개선되며 무릎과 허리 근육이 유지됩니다. 서울대병원 연구팀은 주 5회 이상 하루 20분씩 햇빛 아래 걷는 어르신의 사망률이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30% 낮았다고 밝혔습니다. 햇빛과 걷기는 약보다 강한 생활 습관입니다. 걷는 속도는 숨이 약간 차지만 대화는 가능한 정도가 좋습니다. 이 속도가 심장에 가장 무리가 적고 몸속 엔도르핀이 분비되어 기분도 좋아집니다. 무릎이 약하시다면 아침 햇살 아래에서 10분만 천천히 걸으세요. 걷기 전후로 다리 스트레칭을 해주면 부상 위험이 없습니다. 걷는 중엔 휴대폰을 보지 말고 멀리 초록색을 보며 걷는 게 좋습니다. 눈과 마음이 함께 쉬어야 몸이 진짜로 회복됩니다. 날씨가 흐리거나 추운 날에도 걷기를 멈추지 마세요. 흐린 날에도 자외선은 약 절반 정도 존재합니다. 맑은 날보다 조금 더 오래 20분에서 30분 정도 걸으면 충분합니다. 비 오는 날엔 베란다나 창가에서 팔, 얼굴만 노출해도 좋습니다. 단, 여름엔 한낮을 피하고 자외선이 강한 시간엔 10분 이내로만 쬐세요. 아침 짧은 시간이라면 굳이 선크림을 바르지 않아도 됩니다. 하지만 11시 이후엔 꼭 발라야 합니다. 햇빛은 여러 질환의 근본 원인을 다스립니다. 골다공증을 예방하고 혈압을 안정시키며 당뇨를 완화하고 우울증을 줄여줍니다. 햇빛이 부족하면 몸이 기운을 잃고 작은 통증에도 민감해집니다. 미국 하버드대 연구에 따르면 비타민 D 수치가 낮은 사람은 심혈관 질환 위험이 40%나 높았습니다. 햇빛을 멀리하면 병이 가까워집니다. 걷기도 단순한 운동이 아닙니다. 걷는 동안 뇌로 가는 혈류가 늘어나 기억력이 좋아지고 인지 기능이 유지됩니다. 매일 걷는 시간이 많은 사람일수록 치매 발병률이 낮습니다. 또 걷기의 리듬은 심장 리듬과 닮아 있어서 혈압이 안정되고 스트레스 호르몬이 줄어듭니다.
햇빛을 받으며 걷는 그 시간, 몸속에서는 세로토닌이 활발히 분비되어 마음이 차분해지고 불안이 사라집니다. 걷는 건 단순한 움직임이 아니라 마음의 약입니다. 루틴을 만들 때는 처음부터 욕심내지 마세요. 처음엔 10분으로 시작하고 일주일 뒤 15분, 3주째엔 20분으로 늘리시면 됩니다. 작은 성공이 쌓여 습관이 됩니다. 걷기 전엔 물 한 잔으로 몸을 깨우고 끝난 뒤엔 미지근한 물로 마무리하세요. 그 한 잔이 순환을 도와 피로를 덜어줍니다. 이 루틴을 3개월만 꾸준히 하시면 비타민 D 수치가 오르고 소화가 좋아지고 잠이 깊어집니다. 몸이 스스로 고치는 힘을 되찾습니다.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햇빛을 너무 오래 쬐면 피부에 자극이 생길 수 있습니다. 자외선이 강한 시간대엔 짧게 그늘과 햇빛을 번갈아 다니며 걸어보세요. 또 혈압약, 당뇨약, 항생제 중 일부는 햇빛에 민감한 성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런 약을 드신다면 의사에게 한번 확인해 보세요. 하루 루틴을 예로 들어볼까요? 아침 8시 반 물 한 잔 마시고 가볍게 스트레칭을 합니다. 9시에는 햇빛을 받으며 15분 걸어요. 걷기 후 벤치에 앉아 5분간 숨을 고르고 집에 돌아와 미지근한 물을 마십니다. 점심 후엔 10분 정도 가볍게 산책을 더 합니다. 이 루틴만 지켜도 세로토닌이 충분히 분비되어 밤의 숙면으로 이어집니다. 햇빛은 공짜입니다. 하지만 꾸준히 누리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비타민 보충제보다 강한 건 바로 우리 몸의 자연 치유력입니다. 오늘부터 하루 15분만 햇살을 친구 삼아 걸어보세요. 몸이 가벼워지고 마음이 맑아지는 걸 직접 느끼실 겁니다. 매일 정성껏 만드는 어르신정보TV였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